오늘도 주신 말씀 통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 이 새벽 제단을 사모해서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어, 새벽 기도의 용사들 어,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네, 제가 제자광성교회 부임해서 교구 사역을 시작할 때 어, 굉장히 놀랐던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셀 리더들을 통해서 이제 교회 모든 성도들의 주간 보고서를 받는다는 것이었어요. 셀, 주일 예배를 드렸는지 결석했는지 보고하는 것은 기본이고, 주중에 셀 예배에 참여하셨는지, 그리고 말씀은 몇 장을 읽으셨고 또 기도는 몇 시간을 하셨는지 그것을 다 파악하셔서 교구 목사인 저에게 전달해 주셨던 것이에요. 처음에 이 보고를 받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아, 교육부서나 어떤 청소년이나 청년들도 아닌데 장년들에게, 이 어른들에게 이렇게 유치한 보고서를 요구하는 것도 신기했고, 또 보고하란다고 순진하게 그대로 보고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아, 다른 교회에서 이런 요구를 했다면 반발이 아마 심하게 일어났을 텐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아직 그 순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웃어 넘겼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재밌는 일이 발견되었어요. 어떤 권사님이나 집사님들은 어, 교회에서 매일 보이시는 거예요. 평일에도 나오셔서 몇 시간씩 울면서 눈물 흘리면서 부르짖으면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울다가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이분들이 하루에 한 시간씩만 잡아도 두 시간씩만 잡아도 이분들이 일주일을 모으면 열 시간은 가볍게 넘어갈 텐데, 열 시간이 뭐 스무 시간, 서른 시간이 넘어가실 텐데, 이분들의 보고 내용을 보니까 그냥 점 하나 찍혀 있는 거예요. 제가 이유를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혼자 내가 기도를 많이 했다고 많은 시간을 적어서 내면 시험 보는, 시험에 드는 분들이 계실 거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기도하지 못해서 기도 시간을 적지 못하는 분들에게 기도 시간을 많이 적어서 내는 것은 굉장히 폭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라는 것이었어요. 혹시 공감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격하게 고개를 끄덕이시는데, 어떤 분들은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동일선상에 놓여서 공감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당신이 기도를 못 하시기 때문에 그걸 볼 때마다 찔리고 마음이 불편해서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제가 그 권사님, 집사님, 한두 분이 아니에요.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분들이. 그 권사님, 집사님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 제가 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여쭈었어요. 하나님, 교회 방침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이들에게 어떠한 말로 위로하고 격려해야 할지 물어보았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사단이 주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에게 늘 부정적인 생각으로 안 될 것이라고 암시하고, 그리고 해봐야 힘들 것이라고 시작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그러한 부정적인 마음을 심어줘서 아예 시도조차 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그렇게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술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탄이 기뻐하는 부정적인 마음이 아니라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긍정적인 마음을 이분들에게 심어줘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권사님, 집사님들께 이렇게 권면했어요. 권사님, 집사님, 집사님이 올리신 기도 시간을 통해서 시험받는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반대로 도전받는 분들이 분명히 생길 것입니다. 하루에 한 시간, 하루에 삼십 분, 하루에 성경 한 장을 읽지 못했던 분이 도전을 받아서 하루에 한 장을 읽고, 일주일에 일곱 장을 읽고, 또 시간이 지나서 하루에 두 장, 세 장을 읽는 분들이 반드시 생겨나실 것입니다. 사단이 주는 마음에 현혹되지 말고 시간을 적으셔서 그분들이 보고 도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십시오. 정 부담스러우시다면 시간을 조금 줄이되 누군가 상처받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는 그 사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지혜롭게 시간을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감사하게도 시간이 지나자 기도를 전혀 하지 않으시던 그런 셀원들이 삼십 분씩, 한 시간씩 기도 시간을 늘려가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되기까지는 셀리더의 그리고 열심히 기도에 눈물을 뿌리, 뿌리셨던 분들의 헌신과 그들의 성숙한 섬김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교구 식구들을 바라볼 때마다 차오르는 그 기쁨은 정말 세상 무엇보다 달콤하고 그리고 제가 교구 사역을 감당하는 아주 큰 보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엊그제 장문에 또 카톡에 문자를 하나 받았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하자면, 목사님의 설교 내용을 듣는 것, 유튜브를 듣는 것은 참 쉬운데 내가 시간을 내서 성경을 한 장 읽는 것은 그동안 힘들었다며 그것이 내가 바쁘다는 핑계로 그것을 피했었는데 이게 사단이 주는 마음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한 장씩은 성경을 볼 수 있는 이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떳떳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어느 셀원의 고백을 이 셀리더가 들으시고 나누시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 셀리더의 기쁨과 보람을 느껴서 주님께 감사하다고 하면서 저에게 그러한 내용을 알려주신 것이었어요. 이처럼 셀리더의 기쁨 그리고 그들의 보람은 셀원의 영적 성장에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저에게 교구 사역을 통해서 느끼는 가장 큰 보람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바로 이처럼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가는 교구 식구들을 만날 때 저는 가장 큰 보람을 느낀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셀리더가 성장할 때도 물론 한없이 기쁘지만 셀리더는 사실 이미 성숙한 분들이 감당해야 할 사역입니다. 특별히 주님을 몰랐던 분들이 주님을 경험하였거나 자신만 알던 이기적인 성도가 변화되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아주 큰 보람을 느끼곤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질문을 한다면 아마 대부분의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여러 사역자들도 비슷한 대답을 하실 것입니다. 근데 저뿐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 역시도 이와 비슷한 심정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수신지인 이 골로새 교회의 배경을 잠시 설명하자면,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이 두란노 서원에서 약 이 년간 머물면서 말씀을 강론하고 사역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바울에게서 복음을 전해 듣고 열심히 그것을 배웠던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제자가 자신의 고향으로 가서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 교회가 바로 골로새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개척했던 바울의 제자는 바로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가 에바브라, 에바브라에게 배웠다라고 말할 뿐 아니라 그가 신실한 일꾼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오늘 읽진 않았지만 사 장 끝에 가면 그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담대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으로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직접 복음을 들었다기보다 이 에바브라에게 복음을 들었고 그의 가르침을 받았던 교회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바울이 보낸 이 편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골로새서 곳곳에서 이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불타는 애끓는 이 애정이 굉장히 많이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왜 자신이 직접 세운 교회도 아니면서 이러한 애정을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쏟으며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 심지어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을 시기에 이렇게 감옥에서 이 골로새 교회에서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는 것이죠. 왜 바울은 자신이 세운 교회도 아닌데 이런 애정을 쏟았을까요? 비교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 아내가 두 달 전에 늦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 셋째를 출산했어요. 이 늦둥이 자식을 낳아보니까 이 자식이 참 사랑스러워요. 그리고 지지난주에 제가 휴가를 받아서 이 두 달밖에 안 된 이 아들을 데리고 저희 본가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저희 막내를 보시는 부모님의 표정에서 아주 꿀이 그냥 아주 뚝뚝뚝뚝 떨어지는 것을 제가 느낄 수 있었어요. 저를 향해서는 단 한 번도 그런 표정을 보여주지 않으셨었는데 정말 너무 사랑스러워서 어쩔 수 없어 하는, 그저 바라보고만 있어도 입이 절로 귀에 걸리는 이러한 부모님의 환한 미소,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 미소를. 교회에서 수많은 권사님과 집사님들이 아들, 딸보다 손주가 훨씬 더 예쁘다라고 수도 없이 저에게 얘기했는데 믿지 않았어요. 에이, 그래도 한 달이 건넜는데 아들이 바로 자녀가 더 이쁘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일을 겪고 나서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아들은 성에도 안 차는데 우리 손주는 그렇게 이쁘게 바라보시는 저희 부모님의 표정을 보면서 아들보다, 내가 낳은 아들보다 내가 낳은 아들이 낳은 손주가 훨씬 더 사랑스럽고 그리고 애정이 가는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이치로 따져볼 때 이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자신이 세운 교회는 아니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그렇다고 해서 자신이 세운 교회를 사랑하지 않진 않았죠. 굉장히 큰 사랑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세운 교회라면 뭐 두말할 거 없이 사랑했겠지만 자신이 가르쳤던, 자신이 세웠던 제자가 이 세웠던 교회 역시 정말 너무나도 사랑스러울 것이라는 것을 저는 유추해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더구나 골로새 교회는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 그리고 성도들을 향한 성도들에 대한 서로 간의 이 사랑이 굉장히 대단했다라는 소식을 이 감옥에서 전해 듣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바울이 자신이 감옥에 있을지언정 그러한 소식들로 인하여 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감사와 기쁨이 넘칠 수밖에 없었다라고 오늘 말씀 가운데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감옥에 갇힌 바울에게 감사와 기쁨이 넘쳤듯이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혹시 고난 가운데 계시는 분들 계실지 몰라요. 그런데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믿음과 사랑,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향한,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을 굳게 붙잡고 견딜 때 그것은 결국 내 곁에 있는 다른 누군가, 사도 바울이 될 수도 있고 우리 교역자들이 될 수도 있고 셀리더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내 주변에서 아파하는 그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힘을 그리고 기쁨과 감사를 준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과 사랑 안에 신앙의 성숙과 신앙의 성장을 경험하게 되시는 사랑하는 우리 새벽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성장과 성숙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부터 비롯된다라고 오늘 말씀 통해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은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아멘. 바울은 이들에게 들려졌던 이 복음의 열매가 골로새 교회에서와 같이 온 세상에서도 열매를 맺으며 그 열매가 자라나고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우리 눈에는 지금 보이지 않아요. 온 세상 지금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분 계세요? 아무도 없죠. 하나님만 가능하신 일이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곳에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이 자신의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자신을 통해 전달되었던 복음이, 그 복음의 씨앗이 에바브라를 통해 골로새 교회에서 심겨졌고 그곳에서 자라나서 열매를 맺었으며 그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다는 것을 두 눈으로 두 귀로 듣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 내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확신할 수 있었던 이유, 감옥에서 이미 골로새 교회를 통한 이 열매를 두 귀로 들었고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곳에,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반드시 그러한 열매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혹시라도 고난 중에 계신 분, 환난 중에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신실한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소망 안에서 굳건하게 뿌리내리심으로 환난과 궁핍과 아픔 가운데서도 하늘의 소망을 가득 쌓아가시는 우리 새벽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조금만 더 살펴보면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가 처음 세워졌을 때부터, 그것을 들었을 때부터 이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었을 뿐 아니라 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도 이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구 절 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이처럼 사도 바울의 기도 제목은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아는 이 지식에서 자라가라는 것이었어요. 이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영적인 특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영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궁금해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찾아가고 하나님을 알기를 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궁금증과 우리의 갈급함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특별한 은혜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인간의 이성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지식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가는 것뿐 아니라 죄인들을 구원하여 주셨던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뜻을 이해하고 그곳에 그 계획에 동참하는 것 역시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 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욕망이, 열망이 함께 자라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열망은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도록 우리를 이끌어가며 영적인 열매들을 맺고 그 열매들이 풍성하게 자라나도록 돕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쉽게 말하면 사도 바울은 누구나 하나님에 대한 충만한 지식을 갖고 삶의 변화를 경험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보통 하나님을 아는 것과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거룩한 삶, 이것을 떼어놓고 분리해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아는 지식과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적용하며 그것을 행하는 것은 사실은 분리될 수 없는, 결코 뗄래야 뗄 수 없는 동일한 선상에 놓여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참으로 알아가는 사람이라면 구체적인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그의 삶을 통하여 드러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대로 살아내기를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에게 영적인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실 것이고 외치는 자에게는 당신의 소망을 부여하여 그 외침이 공허한 외침이 되지 않고 하나님께 상달되어지는 역사가, 은혜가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통하여 얻은 그 능력을 가지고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를 맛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복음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들었을 때부터 그들을 위하여 기도를 쉬지 않고 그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 성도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나고 성장하도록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를 맛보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그들을 위하여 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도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간절히도 필요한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그 열망이 함께 자라나서 열매 맺게 될 때 우리가 이 땅의 세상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둔 소망에서 비롯된 우리의 영적인 성숙과 성장이, 그리고 그 열매라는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날마다 상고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그 선한 일이 무엇인지 바라볼 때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천국을 일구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이 주는 부정적인 마음에 억눌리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오늘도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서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열망 또한 함께 자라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을 쫓고 세상의 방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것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둔 소망에서 비롯된 영적인 축복을 이 땅 가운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담대히 하나님을 선포하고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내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 다 같이 주여 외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그 지식이, 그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그 욕구가 욕망이 주님을 통하여, 주님이 부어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통하여 깨끗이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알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고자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사용하여 주옵소서. 천국을 누리고 경험하기 원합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천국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뜻과 하나님의 공의가 마음껏 흘러넘치는 주님 기뻐하시는 이 땅을 만들어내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헌신을 기뻐 받아주시고 저희가 그저 말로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지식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의 여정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주님 품에 품어주사 주님 기뻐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귀하고 복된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삶 가운데 언제나 다가오시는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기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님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주님 품에 안아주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그 사역 가운데 동참하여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기뻐하시는 그 일 행하기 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 우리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이 땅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망 가운데 항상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승리를 맛보는 삶을 살아내는 귀한 새벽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이러한 기도 제목 놓고 하나님께 소리 높여 부르짖을 때 하늘 보좌에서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며 우리를 통하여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찬양받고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신 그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 내 마음대로 이기적으로 지금까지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살아왔다면 이제는 나의 뜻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주님께 물어 주님을 알아가는 그 지식이 자라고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